면역력은 바이러스나 질병으로부터 우리 몸을 지켜주는 인체 방어 시스템입니다. 올바른 식습관, 충분한 수면, 바른 생활습관과 자세를 유지하는 건강한 습관은 면역력을 높일 수 있는 방법입니다. 이와 더불어 정말 중요한 우리 몸의 면역력을 간단하고 쉬운 방법으로 올릴 수 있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. 가정의학과 전문의이면서 교육하는 의사 채널도 운영하시는 이동환 원장님께 면역력을 올리는 방법, 과학적으로 검증된 세 가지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
정말 중요한 우리 몸의 면역력, 어떻게 하면 올릴 수 있을까요? 사실 면역력을 올리는 많은 뭐 음식들 이야기도 많이 나왔고 정말 많은 이야기들이 나왔는데, 제가 오늘 드릴 말씀은 정말 과학적으로 검증된 세 가지 확실한 방법, 이 방법을 우리가 습관으로 들여놓으면 정말 면역력을 유지시키고 증가시키는데 정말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. 이 세 가지 방법 궁금하시면 끝까지 봐주시고요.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정말로 감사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교육을 전공한 교육하는 의사, 가정의학과 전문의 이동환입니다. 과학적으로 검증된 면역력 올리는 확실한 세 가지 방법 말씀드리고 있는데요. 일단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, 림프 마사지입니다. 이 림프 마사지 좀 생소하신 분도 계실 수 있는데요. 사실 림프계라는 것이 있습니다. 우리 면역력을 유지하는데 굉장히 중요한 여러 가지 기관 중에 이 림프계는 면역력 유지에 굉장히 중요한 기관입니다. 이 림프계는 림프절과 림프관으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. 림프절이라는 것이 바로 우리가 얘기하는 임파선을 얘기하는 겁니다. 이렇게 목이 아프거나 부으면 목 같은 데 이렇게 임파선 잡히는 거 있죠. 이것을 우리가 림프절이라고 얘기하고요. 그 다음에 그 림프절들이 연결되어 있는 관을 우리가 림프관이라고 얘기합니다. 이걸 합쳐서 우리가 림프계라고 얘기하는데요. 림프절은요, 그 림프구라고 하는 우리 면역세포, 어, 외부로부터 들어오는 세균이나 바이러스를 죽일 수 있는 그런 면역세포를 잘 이렇게 성장시키고 단련시키는 곳이 바로 림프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이 림프절이 안 좋아지고 림프계가 안 좋아지는 경우는 어떤 경우냐면, 우리가 뭐 술을 담배를 많이 하시고 또 스트레스를 많이 받게 되면요, 림프관의 순환이 좋아지지 않습니다. 그러면서 당연히 림프구 세포들도 나빠지게 되고 림프절의 역할이 떨어지면서 면역력이 약해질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러한 림프계 순환을 잘 돌게 해주는 것이 면역력을 유지하는 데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요. 그러기 위해서 뭘 해야 되느냐? 아주 간단합니다. 림프 마사지를 매일매일 하루에 십 분 정도 해주시면 어, 림프계의 순환이 되면서 아주 좋은 면역력 증가에 도움이 될 수 있다는 거죠. 자, 그렇다면 림프 마사지 어떻게 하느냐?
일단 이 림프절이 많이 모여있는 곳, 그리고 림프관이 연결된 곳을 손으로 마사지하는 건데요. 제일 많이 있는 곳이 다 아시다시피 이런 목 주위에 많이 있고요. 겨드랑이, 그 다음에 이 서혜부, 이런 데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부분을 가볍게 마사지해 주는 방법이 좋은데요. 일단 림프 마사지에 대해서 좀 검색해 보면 하는 방법들이 많이 나오는데, 여기서 제가 간단히 소개를 드리면 이 귀 뒤에 보시면 쏙 들어간 부분이 있죠. 예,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쭉 목을 타고 내려와서 여기 보시면 이 쇄골 있죠. 쇄골 바로 위, 여기까지가 다 이렇게 림프관들이 있고 그 다음에 림프절들이 이렇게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부분을 부드럽게 마사지를 좀 아래로 쭉 내리면서 해주시는 건 좋은데요. 일단 어, 이쪽 손으로 하기 좀 힘드니까 반대쪽 손으로 이렇게 손을 가볍게 손가락으로 힘을 줘서 이렇게 목 뒤서부터 쭉 내려서 이렇게 여기 이렇게 마사지 합니다. 이렇게. 자, 쭉 내려서 마사지하고. 자, 이런 식으로 너무 세게 할 필요는 없습니다. 너무 세게 하면 오히려 림프관이 손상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부드럽게 아프지 않을 정도로 가볍게 쫙 내려서 이렇게 세게, 너무 세게 누르지 마시고요. 또 이렇게 쫙, 반대쪽도 마찬가지입니다. 쫙 내려서 이렇게, 네, 또 이렇게 쭉 내려서 이렇게, 네, 이런 식의, 어, 이런 식의 마사지를 어, 해주시면 좋고요. 일단 겨드랑이 쪽은요, 팔을 쭉 올리신 다음에 이쪽이죠. 여기를 가볍게 두드리는 것도 도움이 된다고 되어 있는데, 이렇게 쭉 마사지, 이런 것도 도움이 됩니다. 이런 식으로 마사지들을 어, 쭉 양쪽 다 이렇게, 네, 이런 식으로 해서 목과 겨드랑이, 또 이 아래 서혜부까지 이런 식으로 가볍게 마사지를 하루에 한 십 분 정도 해주시는 것만으로도 림프 순환이 잘 되면서 어, 림프계의 면역력이 더 증가시킬 수 있다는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. 자, 첫 번째 말씀은 바로 림프 마사지였고요. 그 다음에 두 번째 방법 뭘까요? 역시 꾸준히 하는 운동입니다. 이 운동은요, 근력 운동이든 유산소 운동이든 큰 상관은 없습니다. 단지 운동을 하면서 우리의 체온이 올라가게 되죠. 몸에서 열이 나기 때문에. 그 열이 삼십팔 도 이상 올라가게 되면 우리 몸에서는요, 에이치에스피라는 물질이 활성화되기 시작합니다. 이 에이치에스피가 뭐냐면 Heat Shock Protein이라 해서 열 충격 단백질이라고 번역할 수 있습니다. 이 에이치에스피가 많이 활성화되기 시작하면 이 물질은요, 우리 체력 회복을 도와주고 또 우리 뇌 호르몬에서 그 통증 완화 물질인 그 엔돌핀을 촉진시켜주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. 그와 함께 그 세포 중에서 우리 면역세포 중에 강력한 엔케이세포 아시죠? 이 엔케이세포를 활성화시켜주면서 우리 면역력을 증가시켜주면서 또 체내 인터페론 같은 물질도 증가시켜주기 때문에 이 운동을 하면서 몸에 열을 내는 것은 굉장히 좋은 면역력을 증가시켜주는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. 그런데 여기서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.
운동을 안 하던 분이 갑자기 너무 많은 운동을 한꺼번에 한다. 그러면 이것은 오히려, 어, 면역력을 떨어뜨려서 몸을 힘들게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꾸준한 운동이 굉장히 중요하고요. 그 다음에 너무 과도한 운동보다는 적절하게 하루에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의 몸을 뜨겁게 할 수 있을 정도의 운동, 그 정도를 꾸준히 하시는 분들이 면역력을 증가시킬 수 있다는 거죠. 그래서 오늘부터라도 한번 운동을 가볍게 한번 시작을 해보시면 에이치에스피를 증가시킬 수 있다는 사실 말씀드리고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세 번째 방법은 바로 반신욕입니다. 몸을 뜨거운 물에 담그는 거죠. 이천십칠 년에요, 영국 러프버러 대학교의 스티브 펄그너 박사가 연구한 자료를 보면요, 그 따뜻한 물, 한 사십 도 정도의 물 속에 몸을 딱 담그고 있는 것만으로도 열을 쫙 올림으로써 그것이 운동 효과를 나타낸다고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약 한 시간 동안 담그고 있으면 약 백오십 칼로리를 그냥 소모할 수 있다고 되어 있고요. 그 백오십 칼로리의 소모는요, 약 삼십 분 정도를 빠르게 걸었을 때, 운동했을 때의 효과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반신욕 자체만으로도 운동처럼 에이치에스피를 발현시킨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이 에이치에스피가 발현되는 것뿐만이 아니라 또 반신욕을 하면 좋은 점이 뭐냐면 혈액순환이 잘 되고요. 그다음에 근육이 잘 풀리면서 우울증도 감소된다고 되어 있고요. 거기다가 잠을 잘 잘 수 있는 숙면도 도움을 되기 때문에 여러모로 면역력을 증가시켜주는 아주 좋은 방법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반신욕은 뭐 저희는 연구에서는 한 시간까지 했었지만 제가 보기에는 하루에 이십, 삼십 분만으로도 충분한 효과를 볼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이렇게 과학적으로 검증된 면역력을 올려주는 세 가지 확실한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. 이 세 가지 방법을 천천히 꾸준히 실천하시면서 습관으로 만들어 주신다면 정말 우리는 좋은 면역력을 가질 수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. 여러분들 좀 천천히 한번 실천해 보시고요. 정말 좋은 면역력 가지셔서 항상 건강한 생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